시중에서 이런 닭을 사면 좀 많이 불순물이 좀 많이 묻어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소금으로
씻어줘야 돼.
나 닭 소금으로 씻는 건 처음 봐요.
그거 처음 봐요. 예.
그 불순물 빼는 거예요, 그게?
때를 벗기는 겁니다.
아, 때
아, 소금으로.
예, 예.
밀어준다는 느낌?
아니, 지금도 깨끗한데?
이거 대통령님이 드시는 거라 아주 깨끗하게 손질을 하는 거예요.
네.
자, 이제 깨끗하게 손질된 닭을 물기를 완전히 제거했거든요.
네.
아, 깨끗해졌다.
예, 거기서 이제 필요 없는 부분, 기름이 제일 많은 부분, 꼬리 부분을 제거를 하고요. 여기 이제 목 부분에도 지방이 상당히 많아요. 이게 드시지 않는 부분은 그냥 과감하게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왜 설탕물을 비법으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 설탕물에 왕갈비를 담그면 그 삼투압 작용으로 더 그 핏물이 더 빨리 빠져요.
네.
그럼 설탕물로는 몇 분 정도 담가는
한 40분 정도 담그면은 충분히 빠집니다.
거예요? 오.
설탕을 얼마나 넣어야 돼요, 그러면?
갈비 한 2대 정도 양에 설탕 한 2숟갈 정도 넣을게요.
네.
40분 정도 지나면 이제 이게 핏물이 어느 정도 이제 많이 제거가 됐어요.
네.
이거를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고요.
사실은 저 설탕을 넣는 이유는 핏물도 제거하지만은 사실 연육작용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뻣뻣한 한겨울에 그 말린 쓰레기나 했을 때도 설탕 넣고 저렇게 불리면은 삶잖아요. 그럼 빨리 불어져요. 그래서 그런 역할도 합니다.
이 레시피로 만약에 집에 LA 갈비 냉동실에 있으면
아, 그거 써도 되겠네요.
그러네.
LA 갈비 써도 되겠죠.
뭐 갈비살이나 등심이나 뭐 이런 맛있는 고기를 그냥 넣어도 되죠?
좋은 고기, 맛있는 고기는 그렇죠.
구워 드세요.
예, 이게 갈비는 냉동 이런 요소가 많아요.
정답! 그게 또 갈비대가 들어가서 또 국물에 우러나는 역할도 크죠.
네. 그렇죠. 예.
그럼 뼈가 있는 걸 넣는 게 낫겠다.
예. 네, 뼈 2대에 한 2리터 정도 물을 넣고요.
네, 뼈 2대에 2리터.
예. 그래서 이제 육수 안에 들어갈 재료를
네.
베보자기에다가 하나씩 넣을게요. 양파,
양파,
양파가 들어가네.
대파 뿌리,
대파, 마늘, 생강, 황기. 저희 비법 중에 하나가 저는
월계수잎.
월계수잎을 꼭, 꼭 넣습니다.
네.
아니, 수육이나 보쌈 같은 거 삶을 때 월계수잎 넣는데.
보쌈 삶을 때도 많이 넣죠. 예.
예, 저는 잡내 잡는데 월계수잎이 최고고요. 이게 이제 특히 당이 많으신 분들 월계수잎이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
네.
묶어서 넣고요.
아, 그러면 갈비랑 그 육수 내는 재료 먼저 끓여요?
먼저 끓이는 이유가 닭을 삶으면 20분 정도 걸리고 갈비는 한 1시간에서 1시간 20분 정도 삶아야 살이 으스러지는데 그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
네.
아.
먼저 갈비를 삶습니다.
네.
이렇게 한 40, 50분 정도 끓이면 불을 낮춰서 중간중간 불순물을 제거하시면 돼요.
네.
예. 끓는 동안 그 사이에 닭 속을 넣을게요.
네.
예.
아.
닭을 안에 보시면 안에 목에 구멍이 이렇게 있거든요.
예.
밤으로 하나 막습니다.
아.
막고 녹두와 찹쌀이 들어갈 건데
예.
다 넣어요, 그거?
먼저 네, 녹두 한 3큰술 넣고요. 마늘, 대추, 은행,
아, 찹쌀이죠.
네, 안에 있는 속재료가 탈출을 막기 위해서 밤을 하나 여기다 꼽습니다.
나오지 말라고.
이렇게 됐죠?
네.
그리고 이제
아, 여기 이때
봉합.
요걸 잘 꺼야 돼요.
정확하게 좀 들어가서 하나도 안 새게 좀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아니, 실이나 뭐 이런 거 이쑤시개를
이쑤시개 같은 거 입고 다리
이쑤시개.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보여줄 거예요. 우리 한 셰프님께서 어떻게 하라고 한번 보여주니까 한번
예.
네.
봐야죠.
닭 밑에 요 살 많은 껍질이 붙어 있는 부분을
예.
네.
칼로 쪽
구멍을 뚫어요?
구멍을 눌러줍니다.
예.
예. 아래쪽 위에 하나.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예, 팔짝을 딱 끼고 있어요.
오. 딱 이렇게 팔짱 끼듯이. 네.
예.
다리를 제대로 꼬고 있네.
아, 진짜
예.
아빠 다리.
양반다리 한
양반다리 딱.
예.
것처럼.
예.
네.
막, 예.
마지막에 밤이 이렇게 딱딱 막는구나.
네. 이렇게 했습니다.
오.
자, 이제 왕갈비를 끓였는데요. 1차적으로 이제 면보를 제거하겠습니다.
네.
와, 향 좋다.
오, 진짜. 아까 재료들을 듬뿍 넣었는데.
네.
왕갈비 두 대 넣었는데 이렇게 냄새가 좋아요?
닭과 인삼을 같이 넣을게요.
아니, 인삼 왜 처음부터 안 넣고 닭이랑 같이 이렇게 넣는 거예요, 지금?
인삼이 오래 끓이면요, 이게 형체가 없이 다 으스러져요.
네.
이제 어느 정도 익을 만큼만 그 시간 전에 딱 넣는 겁니다.
왕갈비 삼계탕의 인삼은 먹는 거네요.
아, 그럼요.
육수용이 아니고.
아, 그럼 먹는 거죠. 예.
아.
보통 우리는 삶은 넣으면 다 이렇게 육수 빼고 다 버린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빼고 있는데.
인삼 맛있게 익혀가지고 씹어 먹으면 맛있어요, 인삼.
네. 예.
예.
이제 완성이 다 됐습니다.
네.
예.
와.
와, 왕갈비삼계탕. 최초의 메뉴.
와, 갈비뼈.
와, 갈비에 그냥 얹어요? 자르지도 않고.
이 냄새 맡아도 행복해요, 지금.
그러니까요.
아.
왕갈비삼계탕 완성됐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한상훈 셰프님의 왕갈비삼계탕이 완성됐습니다.